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가상 7원 중에 한 말씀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지성인이며 문필가이셨던 이어령 교수님께서 오랫동안 암으로 고생하시다 얼마 전 소천하셨습니다. 수술도 마다하시고 집필 작업을 하시며 통증을 견디셨습니다. 간간이 소규모 강의와 강의를 유튜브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수업이라는 책을 내시며 참 마음에 와닿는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많은 시간 죽음에 대해서 강의를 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이 자기 앞에 놓여지니 마치 내 속에서 사자 한 마리가 튀어나와 내 목덜미를 쥐고 흔드는 것 같다는 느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의연할 것 같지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두려움이 생기기도 하니 이런 표현을 쓰셨나 봅니다. 죽음이 결코 우리에게 만만한 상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사건을 앞에 두시고 그 고통과 하나님과의 분리를 생각하시며 할만하시거든 내 잔을 지나가게 하소서라고 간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지만 십자가의 사명과 그 모든 것은 인간이신 예수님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셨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측면에서 볼 때 죽음은 누구든지 피해갈 수 없는 자리이며 죽음은 인간에게 가장 겸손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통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믿는 우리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이기도 합니다. 오늘에 등장하는 좌우편 행악자의 죽음의 순간에 서로 다른 극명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수를 자신의 주인으로 믿고 고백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그곳은 우리도 소망하고 갈망해야 하겠습니다. 우편 행악자는 예수님께 십자가의 마지막 순간에 자신을 기억해 달라는 소박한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의 목적은 이방인을 위한 복음서입니다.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이 없이 모든 인간에게 주어지는 우주적인 메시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두드러진 것은 소외된 자, 병든 자, 또 이 당시 차별받던 여성, 그리고 오늘에 등장하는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는 한 행악자를 위해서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이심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십자가의 한 행악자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증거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해골이라는 곳에서 두 행악자와 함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이들의 죄명은 정확하진 않지만 추론하고자 하면 새로운 혁명을 시도했다가 잡혀서 십자가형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강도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최고의 극형을 받는 것을 보면 아주 흉악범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명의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해골, 또 골고다, 갈바리 이렇게 주로 사용하는데요. 이것은 언어를 사용하는 차이에 따라 틀립니다. 누가는 해골이라는 지명을 사용하였습니다. 그것은 헬라어 크라니온을 사용했기 때문이고요. 또 다른 복음서에서는 골고다라고 한 것은 아람어 골고다로 음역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갈보리라고 말을 또 하는데요. 이것은 헬라어를 라틴어로 번역하는 가운데 해골을 갈바리라고 번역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에 등장하는 왼편 행악자는 예수님을 향해서 모욕하며 너와 우리를 구원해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앞쪽의 문단을 살펴보면 그곳에 모인 사람들과 왼편 행악자와 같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십자가를 내던지고 내려와 이 많은 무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여라. 로마의 압제에서 신음하는 우리를 해방하여 보아라. 많은 조롱과 야유를 보내고 있습니다.
마치 마태복음 4장에서 성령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신 후 받은 시험을 생각나게 합니다. 천하 만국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라. 사탄의 달콤한 유혹처럼 들립니다. 그 무거운 십자가를 벗어던져라. 내려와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여라 라고 외칩니다. 거기에 모인 군중들과 왼편 행악자는 예수님에게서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줄 메시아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진정한 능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도 큰 능력입니다. 귀신을 물리치는 능력도 아주 큰 능력입니다. 병자를 완벽히 고치는 능력도 아주 큰 능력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능력은 그런 것이 아니셨습니다. 군중들의 반응에 예수님의 태도는 어떠셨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 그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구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허무하게 죽음을 선택하셨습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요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이스라엘을 악독하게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앗수르를 심판하셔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니느웨로 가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다가 풍랑을 만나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죽다가 살아납니다. 우여곡절 끝에 마음을 돌이켜 니느웨로 갑니다. 그런데 심판의 메시지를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고 금식하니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급기야 그들을 구원하실 거라는 걸 알고 몹시 하나님께 삐지게 됩니다. 요나의 마음도 십분 이해가 됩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한 사람을 벌 주시는 게 바로 공의로운 하나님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을 심판하지 않고 살려주시는 것을 보고 요나는 잔뜩 화가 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박넝쿨을 통해서 메시지를 주십니다.
요나가 그렇게 사랑하고 그를 그 뜨거운 햇볕에서 피하게 해준 박넝쿨도 아끼고 사랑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니느웨 성에 있는 사람들, 심지어 동물까지도 진심으로 아끼시고 사랑하는 그 마음을 요나에게 전하셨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제한적인 생각과 계획이 어찌 하나님의 넓으신 생각과 계획을 다 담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은 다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라고 이사야서 59장 8절에서 9절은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명은 불태워 죽고 새로운 생명을 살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없으셨습니다. 모든 것을 평정하시고 능력을 보이셔서 그들을 단번에 구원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원하셨던 진정한 능력은, 그분이 이루시고자 했던 진정한 세상은 바로 용서와 사랑이 넘치는 세상이었습니다. 마치 칼과 창으로 이루고자 했던 참된 해방을 예수님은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뤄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무력이 아니고 분열이 아니며 용서와 크신 사랑으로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할 것은 바로 우편 행악자입니다. 오늘에 등장하는 우편 행악자도 함께 예수님을 조롱하며 야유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계의 눈이 열립니다. 바로 믿음의 세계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니 참 하나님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새 삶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은 누군가가 죄값을 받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양쪽에 달린 행악자들의 십자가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는 가장 시작점은 바로 내가 누구인지를 인식하고 깨닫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우편 행악자는 자신이 받은 이 형벌이 자신의 죄의 대가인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변호할 수 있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방법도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우편 행악자의 말을 살펴보면 42절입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문을 보면 당신의 나라 안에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전치사 에이스를 썼는데요. 이것은 바로 동작을 나타내주는 단어로서 당신의 나라 안에 들어갈 때를 나타내주는 것입니다. 이 나라의 주인이 누구이며 주님께서 그곳으로 들어가신다는 확신이 이에게는 있었습니다. 이 행악자는 예수가 통치하는 나라에 전 인생에 걸쳐 저지른 죄로는 결코 들어갈 수 없지만 그 나라의 주인이신 당신께서 그 나라에 들어가는 순간 그래도 나를 생각해달라는 간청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편 행악자는 죽음의 순간 직전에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욕과 조롱을 퍼붓는 순간 십자가에 달린 우편 행악자의 눈에는 가장 비참하고 가장 무능해 보이는 순간에 예수님이 진정 구원자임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렸던 것입니다. 그는 주님을 위해 아무것도 해드린 것이 없는 빵점짜리 인생입니다. 지금껏 내놓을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것을 볼 수 없는 것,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없었던 것을 그는 볼 수 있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이것은 곧 구원을 간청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0장을 보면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아실 것입니다. 포도원에 들여보내기 위해서 일꾼을 찾는 주인입니다. 진짜 일을 시키려고 한다면 아침 일찍 뽑은 사람들로 충분히 포도원을 채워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인의 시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주인이 일꾼들을 찾아다니는 구조였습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본다면 이른 아침, 오전, 오후 늦게 이렇게 사람들을 찾으러 다녔습니다. 그리고 한 데나리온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데리고 왔습니다. 지금도 인력 시장에 나아가 보면 뭔가 기술이 있고 기운이 좋은 사람들은 이른 아침에 다 뽑혀갑니다. 그런데 낮 시간, 심지어 오후 5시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그들을 뽑아가지 않습니다. 뭔가 그들에게는 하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모님과 저와 같이 비리비리하거나 <laughs> 아니면 일을 못할 것 같다든지 그런 사람들은 그곳에 남아있겠지요. 오늘날 사람들도 이런 사람들을 절대 뽑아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그런 비리비리한 사람들도 뽑아가서 천국에 들여보내셨습니다. 주인은 그 사람에게도 한 데나리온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오직 은혜요, 사랑의 선택입니다. 오후 5시에 주님께 뽑혀간 이가 바로 우편의 행악자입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살아온 인생이며 뭐가 죄인지도 모르고 살던 흉악범이 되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눈을 들어보니 광명한 빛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간청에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무력하고 무능해 보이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그러나 그곳에서 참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를 발견합니다. 무한한 용서의 자리에 계신 그 주님께 자신을 구원해 달라는 마지막 간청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내어놓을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지금껏 주를 위해 한다고 한 일이 깊은 속을 보면 다 날 위한 일이고 내 이익을 위한 일이었음을 저는 고백합니다. 바로 우리가 우편 행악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순간에 그분께 모든 것을 거는 우편 행악자의 그 간청을 우리도 주님께 내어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마지막으로 저의 간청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전 늘 마지막 순간에 이런 고백을 하려고 늘 제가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때문에 저 너무 행복했습니다. 삶의 의미도 없이 낙도 없이 살아가던 제게 만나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없었으면 저도 없었을 것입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나를 받아주소서, 내 영혼을 받아주셔서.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